스킨을 붙이려고 해요. 백컨트리 올라오기 때문에 스킨을 붙여야 되는데, 그 스킨은 지금 제가 스키 종류에 상관없이 할 수 있는 거죠?
네, 이 제품은 유니버셜 스킨이라고 해서 모든 스키에다 호환이 되고요.
예. 여기 아마 17도 정도 돼 있어요.
사이즈 및 폭을 절단을 통해서 자기 스키에 맞게 길이나
저가지. 네, 안 꺾여요. 월드컵이 보통 17도에서
스키 넓이에 맞게 다 조절이 가능한 그냥 범용 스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맞춰주시고요.
이거 다시.
팁을 테일 끝선에 맞추시고요.
그렇지. 접어.
네.
네.
네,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좌우 폭을 맞춰주셔야 돼요.
네.
네, 좌우 폭이 이상 없이 네, 120.
20에도 맞추면 20.
그 다음에 자, 스킨을 살짝 내려주시면 됩니다.
아, 20하고 30.
네, 눌러서 잠깐만 바닥에 이렇게 됐죠?
오케이.
그 상태에서
이렇게 오르면 되잖아.
네, 그쵸.
어디까지? 요까지.
아들께서는
내려놓고.
예.
오케이.
원래는 이거 이렇게 외전 내기가 아니고 그냥 서 있기만 하면
고무망치니까 또 이게 또 수월하게 들어가네요.
아.
아니 어떻게
외국분들도 고무망치를 꼭 하세요.
외국 가는 거
수구리!
콕콕 눌러.
수구려 주세요. 네.
하더니 제일 재밌게 그때 제일 좋아요.
아, 이걸로 아주 꽉꽉 눌러서
근데 철봉이라고 해서 레이스 단봉이 아니라 되게 잘 익은 레이스.
됐습니다.
네.
이만큼 차이.
네.
무조건 앞에서부터 뒤로.
좋습니다. 하나 완성.
자, 스킨이 결은 한쪽은 이렇게 매끄러운 면이고요. 반대편은 이렇게. 그래서 앞으로 갈 때는 미끄러지고 올라갈 때는 이게 잡아주면서 눈 뒤로 미끄러지지 않게, 네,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
일단 저 뒤에까지 쫙 당겨. 당겨, 당겨, 당겨.
네, 이게 스킨이에요.